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삼백육십 일 연속 유튜브 부흥성회 오늘로써 십육 일째를 맞이한 가운데 전라남도 고흥군 금산면 위치하고 있는 시골 바닷가에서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관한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고흥을 일컬어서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고 말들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고흥에 와서 부흥회 했던 일들이 기억이 나는데 이십오 년 만에 고흥을 찾아보았는데 여기를 봐도 아름답고 이쪽을 봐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동서남북 어디를 보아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피카소나 김홍도가 온들 이렇게 아름답게 그릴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하나님의 그림 솜씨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니 저에게도 은혜로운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지내는 지흰 목사님께서 오늘 목사님들 모임이 전라남도 고흥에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지리산 산속에만 계시지 마시고 한번 바닷가 구경도 하시면서 나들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초청을 받고 제가 오늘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와서 바닷가를 거닐면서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심령으로 말씀을 되새기다 보니 성령 하나님께서 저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이 있기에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관한 말씀을 이 한자리에서 전하고자 합니다. 아, 북쪽 이스라엘 쪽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종으로서 선지자로서 활동하고 있었던 요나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합니다. 너는 앗수르 수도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외치라. 말씀이 임했는데 겁대가리 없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쳐버리고, 오늘 요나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쪽으로 가라고 하였더니 서쪽 반대 방향으로 뱃삭을 두 배나 물어주면서까지 하나님 가라는 반대 방향으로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도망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는 불순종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요나가 타고 가는 배에 바다에서 거센 풍랑을 만납니다. 이 풍랑으로 말미암아 배 안에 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결국 제비뽑기로 말미암아 요나가 걷어들렸습니다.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집니다. 바다에 던짐을 받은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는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큰 물고기 뱃속에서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요나는 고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내용이 이 장 일 절 이후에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는 내용을 보니까 이 장 이 절에서 내가 받는 고난으로 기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나가 겪고 있는 고통, 아픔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다가 겪는 고난입니까? 아니잖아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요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요나 자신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겪는 생고생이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하다가 겪는 고난은 아닌데, 요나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내가 받는 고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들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다가 겪는 고난이 아니고 나의 불순종으로, 나의 무지로, 나의 어리석음으로, 나의 잘못으로 겪는 생고생을 고난이라고 말하고 있는 분은 아니계십니까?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워가면서 오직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음에 합당한 믿음의 일꾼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나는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죄악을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는 가운데 오늘 요나서 이 장 삼 절 사 절에서 그는 말하기를 주님의 목전에서 쫓겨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요나를 쫓았습니까? 쫓아냈습니까? 자기가 잘못해놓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가운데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탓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쫓아내었노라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쫓아내었노라고 하나님께 잘못을 전가시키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무지와 어리석음과 죄악을 깨닫지 못하는 완악하고 강박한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께 덮어 씌웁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목전에서 쫓아내었, 쫓아내었노라고 이렇게 헛소리하고 있습니다. 요나, 회개하지 않는 요나의 기도 내용, 자기의 잘못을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누가복음 십팔 장 나오는 바리새인들의 기도하는 모습과 요나와 뭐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바리새인들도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성전에서 그들은 기도하기를 이렇게 기도합니다. 쟤들은 토색했고 불의했고 간음했지만 나는 토색, 불의, 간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나는 깨끗한 사람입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금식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잘났다고 자기 깨끗하다고 자기 의롭다고 떠들고 있는 바리새인의 기도나 요나의 기도 뭐 다를 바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부터 어떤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무지와 어리석음과 죄를 깨닫지 못하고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 교회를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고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이런 무식한 말과 행동을 일삼고 있는 사람들은 아니십니까?
오늘 요나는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말씀을 요나가 천연덕스럽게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이야기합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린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리고 다시스로 도망갔던 요나 아닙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리고 말씀 앞에 불순종한 요나 아닙니까? 이런 요나가 얼굴에 철판 깔고 천연덕스럽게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아니한 가운데 그는 말하기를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들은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린 자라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런 요나를, 회개하지 않는 요나의, 요나의 기도를 하나님은 그냥 들어두십니다. 요나의 기도를 들어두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나를 물고기에게 명하심으로 말미암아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습니다. 요나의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았습니까? 요나의 응답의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구원 계획표, 하나님 구원하시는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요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사용하시기 위해서 회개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았습니다. 이런 요나가 요나서 삼 장을 보게 되면은 앗수르에 들어가서 건성으로 대충 하루 동안에 말씀을 전합니다. 앗수르 수도 니느웨 성은 얼마나 큰 도시인지 사흘길을 돌아다녀야 할 정도로 큰 도시인데 요나는 하루 동안 돌아다니면서 믿거나 말거나 대충 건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나가 대충 건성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앗수르 나라의 왕과 백성들이 금식하며 눈물로 통회 자복 회개합니다. 심지어 짐승에 이르도록 금식하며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여기서 왜 하나님이 요나를 앗수르 수도 니느웨 성으로 들여보냈을까요? 보내신 뜻과 섭리가 계시지 않겠습니까? 요나는 앗수르 수도에 들어가서 건성으로 대충 복음의 말씀을 전했는데 왕들과 백성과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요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봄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복음을 듣고 앗수르 백성들은 요나가 대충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가슴을 찢으며 눈물로 통회 잡어 회개하고 있는데, 요나를 비롯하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선민 백성이라고 자부하며 떠들고 일컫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역대하 십사 장의 말씀을 보니까 앗수르 니느웨 사람보다 더 악독이 큽니다. 더 큰 죄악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수도 니느웨 백성들보다 더 악한 가운데, 더 무지한 가운데, 더 어리석은 가운데 악독한 죄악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땅 이방 사람들, 앗수르 왕과 니느웨 백성들이 요나가 대충 전하는 말씀을 듣고도 저렇게 가슴을 찢으며 눈물로 통회 잡어 회개하고 있는데, 완악하고 강박하고 악독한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 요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사람들의 눈물 흘린 진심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철저하게 가슴을 찢으며 세리처럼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내 가슴을 찢으며 내가 죄인입니다. 통회 잡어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앗수르 사람들의 회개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회개시키기 위해서 이쪽도 이렇게 회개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뭐하고 있느냐? 이방인들도 말씀을 듣고 이렇게 철저히 회개하고 있는 모습을 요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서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요나를 앗수르 수도 니느웨 성으로 보내시사 말씀을 외치라고 하셨던 것이 아닙니까?
오늘 이 시대 살고 있는 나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앗수르 사람보다 더 악한 것이 상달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 가슴을 찢으며 내가 죄인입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나처럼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무지한 강박한 완악한 인생 되지 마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죄악을, 하나님이 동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서쪽으로 갔던 불순종의 죄악을 오늘 나의 불순종 죄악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풍랑을 잠재울 수 있는 길은 내가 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내 가슴을 찢으며 금식하며 눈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내가 죄인입니다. 내 가슴을 찢고 죄인됨을 고백하는 은혜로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회개만이 은혜 받고 다시금 이 나라 이 민족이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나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외치며 교회 본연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길은 목사님들로부터 가슴을 찢고 내가 죄인입니다. 말씀 앞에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 명하여 주시는 반대쪽에서 아버지 말씀을 저버리고 불순종한 죄악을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